보면 세상은 어디에 가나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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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입니다. 어디에 가나, 어디에 가나 돈이에요. 아마존의 CEO가 누굽니까? 이 아마존 지금 대단한 대단한 인터넷 기업인데요. CEO가 제프 베소스입니다. 제프 베소스. 처음에는 조그만 책방으로 인터넷에서 시작을 했다가 이게 대박이 터진 거예요. 그분이 지금 인터넷에 이 아마존에 들어가면 없는 게 없어요, 여러분. 내가 걸레 하나 사볼까? 들어가면 걸레 나와요. 내가 뭐 칫솔 하나 사볼까? 들어가면 칫솔 나와요. 우리 여러분들 가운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인데 낚시 바늘 사볼까? 거기 가면 수많은 종류의 낚시 다 있어요. 낚시 도구, 낚싯대 다 있어요. 없는 게 없어요. 이 아마존 CEO 베소스 없는 거 없이 팔아서 지금 뭐 조그만 기업, 뭐 대단한 기업들도 이 아마존 때문에 여러분 펑펑 넘어지고 고전을 면치 못해요. 근데 이 베소스가 지금 어디에까지 기업을, 사업을 확장했는가? Grocery 마켓까지 이제는 확장을 했어요. 그래서 뭘 인수했는가? 미국의 유명한 오가닉 식품을 파는 유명한 체인인 홀푸드 마켓을 인수를 했습니다. 엄청나게 크고 인기가 좋아. 여기 알래스카는 없는데 이 남쪽으로 내려가면 다 있어요, 여러분. 홀푸드 마켓을 인수를 해가지고 가격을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 월마트니 이런 경쟁 마켓들이 이거 어떻게 합니까? 같이 내려야지. 손님 다 뺏길 판인데. 아마존 CEO 제프 베소스 지금 세계 1등 갑부예요, 여러분. 돈 제일 많이 벌어요, 여러분. 근데 더 벌겠다고 지금 여러분 이 grocery 마켓까지 지금 확장하고 뭐 이제 다 손댈 거예요. 다 손댈 거예요. 엄청난 돈을 벌어요. 알래스카 주지사, 지금 알래스카가 경제적으로 불경기입니다. 예, recession, 예, 경기 퇴보, 이게 불경기인데 이 주지사도 이 돈 문제예요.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뭘 깎아냈습니까? 우리가 받아야 될 dividend를 그냥 해가지고 작년에도 반으로 자르고 올해도 여러분 또 그럴 것 같아요. 예, 섭섭해도 속상해도 또 주정부가 잘 돼야 우리도 살지 않습니까? 이 주정부도 돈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지금 의회에 예산 내놓으라고 지금 신경전을 벌이고 있어요. 예. 무슨 예산입니까? 북멕시코에 장벽을 건설해야 될 텐데 멕시코 장벽을 건설할 예산을 내놓으라고 지금 신경전. 모두가 세상 돌아가는 거 가만 보면 모두가 다 돈, 돈, 돈이에요. 예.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에 돈 빼놓으면 시체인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우리가 사는데 돈은 필수예요. 없어서는 안 돼요. 돈이 있어야 먹고 입고 깨끗이 살 수 있고, 또 자녀도 양육하고 교육시킬 수 있고, 또 가난한 사람도 돕고, 또 선교도 할 수 있고, 참 우리 삶에 돈은 필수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많은 세상 사람들은 돈을 쫓아가는 길, 돈을 쫓아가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돈을 따라서, 돈이 있는 곳을 따라서 가는 길을 가고 있고, 돈만을 생각하면서 이 세상 사람들은 나아가고 있습니다. 돈이란 어떤 것입니까? 돈이란 어떤 것입니까? 돈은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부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좋은 면도 있고 오히려 우리에게 해를 주는 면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프랜시스 베이컨이라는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최선의 종이요 최악의 주인이다. 돈은 최선의 종이요 최악의 주인이다. 잘하면은 최고가 될 수 있지만 잘못하면 여러분 이 돈이 나의 인생의 최악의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맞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돈은 바닥이 없는 바다와 같다. 양심도 명예도 빠지면 떠오르지 않는다. 예. 바닥이 없는 바다와 같아요, 돈은. 그래서 양심도 명예도 거기 한번 빠지면 떠오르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돈에 한번 빠지면 양심도 명예도 다 상관없다는 그런 얘기죠. 칼 샌드베드라는 분은 돈이란 힘이고 자유이자 모든 악의 근원이 되기도 한 동시에 최대의 행복이 되기도 한다. 맞아요. 악의 근원이 되기도 하지만 또 행복의 근원도 돼요. 성경은 뭐라고 했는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예. 있는 것으로 만족해라. 성경은 우리에게 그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돈은 이렇게 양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잘 사용해야 돼요. 많이 버는 것도 필요하지만 잘 사용해야 돼요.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산이 많은 사람이 그 재산을 자랑하고 있더라도 그 돈을 어떻게 쓰는지 알 수 있을 때까지는 그를 칭찬하지 말아라. 돈 많다 돈 많다 해도 그 돈을 그 사람이 어떻게 쓰는지를 알 때까지는 그 사람을 칭찬하지 말아라. 참 맞아요. 그만큼 우리가 이 돈 잘 써야 됩니다. 칼 지브란트라는 분은 돈은 현악기와 같다. 이 줄을 타는 현악기와 같다. 그것을 적절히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불협화음을 만들게 된다. 예, 돈을 적절히 잘 사용해야지 잘못 사용하면 시끄러운 소리 나게 만든다는 말씀입니다.
입니다. 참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돈은 필수적이고 필요한 것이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 돈을 쫓는 길을 가요. 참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유명한 C.S. 루이스, 기독교의 사상가입니다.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존재에 대해서는 깊은 질문을 던지지 않고 무관심하다. 오직 어떻게 해야 성공할 것인지만 고민할 뿐이다. 잘 지적했어요. 자기라는 존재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하고 어떻게 해야만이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그 성공에만 몰두하고 고민한다는 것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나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나라는 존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예. 나는 왜 사는가? 이런 질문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냥 자고 깨면 오직 돈만을 쫓아가는, 성공만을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요즘 세상 사람들이라고 이 C.S. 루이스는 지적을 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그러면 어떤 길을 쫓아가야 되는가? 우리들도 세상 사람들처럼 돈을 쫓아가는 길 가야 되는가? 성공을 쫓아가야 되는 그런 길을 가야 되는가? 우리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그런 길은 아예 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까? 우리 신앙인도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셔야 돼요. 예. 신앙인도 열심히 일하세요. 예. 버세요. 버세요. 열심히 공부하고 사업해서 성공해야 돼요. 예. 우리 신앙인들도 해야 돼요. 돈을 버는 것과 성공하는 것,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신앙인이 가야 할, 신앙인이 쫓아가야 할 길은 그 길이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이 쫓아가야 할 길은 어떤 길인가? 우리 신앙인들이 쫓아가야 할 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에요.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내가 돈을 쫓아간다고? 아니. 내가 성공을 쫓아간다고? 아니. 우리 신앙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과 달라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길 우리도 똑같이 가면 우리도 여러분 세상 사람이지 뭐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입니까? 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과 다른 길을 가기 때문에. 예. 구원 얻는 길만 가기 때문에 다른 길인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삶도 다른 길이기 때문에, 예. 생활도 다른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와 다른 인생의 길을 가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이 성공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이 물질을 향해서 간다 할지라도 우리도 그런 것이 필요하지만 우리는 그 길을 쫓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는 사람이 바로, 바로, 바로 우리 저와 여러분들 신앙인들입니다. 그러면 왜 신앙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야 하는가?
왜 신앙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야 되는가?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만큼 나를 잘 아시는 분이 없어요. 하나님만큼 나를 잘 아시는 분이 없어요. 내가 무엇을 잘하고 못하는지 하나님 아세요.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는 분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내가 어떤 인물인지를 하나님 아세요. 내가 어떤 그릇인지를 하나님 아세요. 여러분. 그릇이 조그만 사람도 있어요. 그릇이 큰 사람도 있어요. 그릇이 중간인 사람도 있어요. 다양한 사람. 하나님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내가 어떤 인격의 그릇을 가진 사람인지 알고 하나님은 내가 어떤 인품의 그릇을 가진 사람인지 어떤 재능이 있는지 무엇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마음과 신앙이 어떠한 상태인지를 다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아시는 분이 나를 인도해야지 모르는 것이 나를 인도하면 되겠습니까? 나는 모르는데, 나는 능력이 없는데 내 능력을 의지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여러분. 나를 아시는 그분이 나를 인도하신다면 그것이 여러분 참 복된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시편 139편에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앉고 일어섬도 다 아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도 하나님 다 아세요. 내가 무엇을 하는지도 우리의 행위를 여러분 다 아세요. 심지어는 내 혀끝의 말조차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나를 아시는 분, 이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셔야죠. 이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셔야죠. 내가 내 길을 가야죠. 내가 계획한 대로 가야죠. 예, 가실 수 있어요. 가실 수 있어요. 그러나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아니라 내가 계획한 길, 내가 생각한 길, 내가 자화자찬하면서 만든 그 길 아닙니다. 언젠가는 아하, 이 길이 아니었구나, 이 길이 아니었구나. 다시 여러분 원점으로 돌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다시 원점에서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송세월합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그의 인생의 시간을 허송세월한 사람 많습니다. 왜 허송세월합니까? 하나님의 길이 아닌 그 길을 자기가 갔기 때문에 다시 돌아왔다 다시 시작해야 되니까 허송세월한 것이지요. 허송세월한 것이지요. 예. 나를 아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길을 이끌어 가신다. 아, 이거 여러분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러니까 나의 인생을 그분에게 맡겨야 됩니까? 안 맡겨야 됩니까? 맡겨야죠. 맡겨야죠. 내가 내 인생을 쥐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생각하고, 오늘 우리는 그렇게 많이 착각하면서 살아요. 내 인생의 주인은 나다. 하나님은 그냥 필요한 분, 하나님은 그냥 나와 함께 계신 분, 하나님은 그냥 가끔 나를 도와주시는 분, 하나님은 가끔 내가 필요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나아가서 뭔가를 얘기할 분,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해버리고 나를 극대화시키고 나를 최고화시켜서 내 인생의 길을 내가 갈 때 여러분 우리 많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나를 아시는 분은 나보다 하나님이 더 잘 아세요. 나보다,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 그분이 내 길을 인도하셔야죠. 두 번째, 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야 되는가? 하나님만큼 나를 사랑하는 분 없어요. 믿으십니까? 하나님만큼 나를 사랑하는 분. 내 이웃이 나를 사랑하고, 내 친구가 나를 사랑하고, 내 부모가 나를 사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 어떤 사랑도 다 미치지 못해요. 부모의 사랑처럼 큰 사랑 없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비하면 부모님의 사랑도 다 따라오지 못해요. 요한일서 4장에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일서 4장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화목제물로 보내신 그 아들 어떻게 했습니까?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하나님만큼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분 이 세상에 없습니다. 세 번째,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길을 가야 됩니까? 첫째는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둘째는 가장 나를 사랑하시고, 셋째는 하나님만큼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없어요. 하나님 그분만큼 내가 잘 되기를 원하는 분. 이거 얼마나 여러분 좋습니까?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내가 안 되도록 긁어내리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안 되도록 내 밑을 헐어내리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러나 하나님만큼 나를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 내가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만큼 그런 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애가 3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로다. 하나님 고생하게 하는 거 본심이 아니라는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로 가장 잘 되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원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잘 되게 하기를 원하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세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의 어떤 존재가 아니라, 어떤 기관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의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우리로 가장 잘 되기를 원하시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처럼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우리 하나님은 바로 이런 분이세요. 이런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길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대체 그러면 어떤 길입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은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최선의 최상의 길로 인도하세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최선의 최상의 길로 인도하세요. 오늘 읽은 출애굽기 13장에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이제 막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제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인도해 냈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길은 짧은 길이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짧은가? 빠르면 2, 3일, 조금 길면은 3, 4일, 그리고 아주 길어도 일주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길. 출애굽에서 얼마나 가깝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가깝습니까? 이 짧은 길, 평탄한 길이죠. 그리고 이 짧은 길은 도로가 나 있어서 아주 가기에 쉬운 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어떤 길로 인도하셨습니까? 짧은 길, 편한 길이, 좋은 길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길로 인도를 안 하시고 길이 없는 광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어요.
광야는 어떤 길입니까? 험한 길이에요. 좋은 길, 편한 길, 빨리 가는 길이 있는데 하나님은 길이 없는 험한 길, 길이 없는 광야길, 그리고 돌아서 가는 길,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리는, 한 달 이상 걸리는 그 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고생하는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길로 인도하셨는가? 빨리 가는 길로 가면 블레셋과의 전쟁이 불가피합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이 불가피해요. 블레셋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군인이 있어요. 조직이 되어 있어요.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훈련을 다 했어요. 그 블레셋 군대와 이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여러분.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싸울 준비가 하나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쟁을 위해서 군사도 군대도 없었어요. 군사도 군대도 없으니까 그 군대를 지휘할 만한 능력 있는 지휘관이 있습니까? 없어요. 노예 생활만 했는데 무슨 지휘관이 있습니까? 노예 생활만 했는데 무슨 나가서 싸울 수 있는 뭐가 있습니까? 무기도 장비도 없어요. 뭐 이렇게 능력은 없고 사람은 없더라도 무기 장비라도 있으면 한번 소리치면서 나가서 싸워볼 수도 있죠. 무기도 장비도 없고 그리고 훈련도 없고 조직도 없었어요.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면서 출애굽을 하자마자 2, 3일 후에 전쟁을 하겠다는 생각, 꿈에도 상상을 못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몸으로도 마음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전혀 전쟁에 대해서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이죠. 상황인데 특히 이제 출애굽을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은커녕 하루의 생활조차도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여행을 한번 떠나보면 알아요. 몇 식구가 떠나는 이 여행도 한번 떠나봐요, 여러분. 얼마나 이것저것 준비하고 많고 거기 뭐 이런저런 일들 많고 그렇죠. 근데 여러분 거의 150만에서 200만이 되는 사람들이 나갔으니까 얼마나 하루하루의 생활이 여러분 이제 출애굽했으니까 뭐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 일상생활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혼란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더